아버지 잘 지내시죠? 해영입니다. 아버지 살아계실 때 1차라도 좀 합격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돌아가시고 1차 시험도 합격하고 또 2차 시험도 최종 합격했습니다. 또 준영이도 법대 갔었잖아요. 준영이도 제 합격하고 몇 년 있다가 합격했고요. 그리고 부산에서 제가 민주당으로 국회의원도 당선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 민주당 역대 최연소로 전국 선출로는 최고위원도 제가 당선이 됐어요. 보고 계시죠? 앞으로 우리 국가에 도움이 되고 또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선출직 우리 의원이 제가 되겠습니다. 아버지 돌아가시고 한 몇 년간은 꿈에도 참 많이 나오셨는데 어느새부턴가는 이제 꿈에서도 못 뵌 것 같습니다. 잘 지내고 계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앞으로도 동생하고 저하고 씩씩하게 잘 해나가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